이 시간에는 아주 반가운 분 한 분 모시고 함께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. 우리 서말수 프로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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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드리시죠.
저는 서말수입니다. 우리 닥터케이님과 한 10년 전에 제가 이 촬영도 같이 하고 한판 승부도 한 두 번 했습니다. 하면서 제가 건강 악화로 우리 닥터케이님과 제가 아주 이 친한감이 있어가지고 반갑게 전화를 한번 해가지고 같이 만나서 오늘 이렇게 이 갯바위에 서게 되었습니다.
닥터케이에게 또 어신이 왔다. 과연 어떤 녀석일까? 거친 숨소리와 낚싯대의 휘임새가 녀석의 사이즈를 말해주는 듯하다.
오늘 사이즈 좀 되는데.
왔다! 크다 이거.
크다, 크다, 크다.
서말수에게 또 어신이 왔다.
자, 버티고, 버티고, 버티고.
닥터케이에게 또 어신이 왔다. 사이즈가 큰 녀석임에 틀림이 없다.
야, 이거 큰데? 야, 이거 크다.
녀석은 쉬 올라오려 하지 않고 온 힘을 다해 저항하고 있다.
야,
깊은 포물선을 그리는 낚싯대가 아슬하다.
그리 가면 거의 못 걷다.
온 힘을 다해 파이팅하는 닥터케이. 거친 숨소리에서 녀석의 힘이 느껴지는 듯하다.
일단 잡고 보자.